그럼 오늘 새해맞이 행사를 찾아주신 내빈 여러분들의 새해 덕담 한번 들어볼까요? 가장 먼저 오중균 성북구의회 의장님 모셔서 새해 덕담 청해보겠습니다. 오중균 의장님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성북구의회 의장 오중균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날씨가 쌀쌀하니까요. 저희는 올해 청룡의 해 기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라고 인사드리고요. 저희 성북구 의원님 여러분 다 올라오세요. 우리가 큰 절로 인사하고 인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성북 의원님 빨리 올라오세요. 저희 성북구 의원이 다 왔습니다. 한 사람도 안 빠지고요. 하여튼 우리 성북 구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무대 위에 아직 얼음이 조금 있고요. 눈도 조금 뿌려져 있는데 우리 구민 여러분들의 행복한 2024년을 바래주셨습니다.
네, 국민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네, 오중균 성북구의회 의장님의 덕담과 더불어서 우리 많은 우리 성북구의회 구의원님들의 큰 절까지 받으셨습니다. 함께해 주신 구의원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조심조심 내려가시기 바라겠습니다.